야, 어떡하냐 이거. 아, 그 마지막 캔인데. 네. 미안해, 캔 주려고 했는데 아 너도 맞아. 아, 미안하다. 야, 캔을 줄 수가 없네. <laughs> 아, 되게 웃기네. 어, 여보세요? 네. 아, 네. 네. 그 언제 시간이 괜찮으신지 여쭤보려고 전화했어요. 네. 네. 아, 그러면은 죄송한데 사장님 계시죠?
잘 거야. 잘 거야. 선물 받았어요, 선물. 저번에 한번 그 택시 하시는 고독한 드라이버님께서 제 캐츠랑을 거의 이십 킬로그램를 다 주셨었거든요. 그 다 쓴 지는 꽤 됐어요. 알리는 걸 별로 원치 않으셨는데 뭐 잘 썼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저희 독립문, 저희 코순이 아시죠? 코순이랑 온둥이, 근둥이, 어미디, 어미냥이, 어미냥 밥 챙겨주시는 분이 가끔 못 오실 때 저한테 문자를 하세요. 그 애기들 좀 챙겨, 챙겨달라고. 오!
아, 좀 시끄러워. 맨날 이러네. 이렇게 사료를 다 챙겨주시고 한 포를 사주셨어요. <laughs> 마침 저도 사료가 이제 커클랜드 이게 이제 저도 십일 킬로그램짜리 하나가 남았는데 그거랑 같이 반반 섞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반반씩 소분을 해놓고 그러려고요. 금둥, 너 바닥에서 그러지 좀 마. 엉덩이가 좀 아팠는데 제가 오늘 병원을 못 갔어요. 근데 또 오늘 냥냥거리고 잘 있길래 좀 마음은 놓이는데 내일 시간 내서 병원 한번 가보려고 해요. 깔때기를 하나 사야 되나? <laughs> 왜 마? 이거 네 형아들 줄 거야. 엄마랑. 엄마랑 이모. 형아가 아니지. 너 여자이지. 얘를 다 뜯는 게 아니었는데. 장난감 아니야. 먹는 거야. 발로 차는 거 아니야. 먹는 거야. 얘가 몸이 괜찮구나 하니까 정말 궁금증이 많은 친구라. 우리 온둥이는 높은 데도 잘 안 올라가고 그러는데 지붕을 점령할 기세예요. 팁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 아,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할 때마다 집에 사료 냄새가. 먹는 거야. 덮지 마. 전화 왔다. 운동아, 전화 좀 받아. 나는 지금 사료를 소분하고 있는 중이야.
또?
또라니.
벌써 다 썼어?
어, 다 썼어. 어저께 그 아주머니가 주신 거
어.
그거 하고 있어.
아, 왜 생각보다 너무 빨리.
땀나.
밥 먹이는 애들이 많으니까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, 그치? 아 맞다, 나 반반씩 하려고 했지 참. 그 내가 있는 거랑. 아이씨.
속으로 생각했지.
야, 그거 핸드폰이야. 발로 치지 마. 야, 거기서 소리 난다고 지금 발로 차고 있어. 니, 니 목소리 듣, 니 목소리 듣기 싫은가? 도망갔다. <laughs> 도망갔어. 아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은둥아.
이름 괜찮지 않아?
응, 이쁜데 이름?
온동이, 근둥이. 아는 사람만 아는 뜻이지.
<laughs>
아, 근데 그런 상상을 하는 사람이 또 있었다니 몰랐어.
음, 너 같은 사람이 세상에 한둘이 아니군.
한 명인 거 아니야?
한 명이야, 한 명. 스핀님이라고.
나의, 나의 발상을 따라하다니. 그 사람이 먼저 했겠군. 어쨌든.
음,
뭐, 뭐, 뭐?
여섯 살 고양이래.
아, 나랑 생각이 똑같은 사람이 있구나.
그쪽, 그쪽 온동이.
신기하다.
<laughs>
아이, 신기해.
알겠어, 들어가고. 나도 밥 뭐 먹을지 고민 좀 해봐야겠다.
어, 아직 안 먹었어.
어,
어떻게 늦게 먹어, 저녁.
늦게 먹어야 야식 안 먹지.
새로운 발상인데?
어,
야식 안 먹고 그냥 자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케이크 뭐야? 아, 팬케이크? 음. 금정아, 너 무슨 소리만 나면 궁금해. 응? 뭐가 그렇게 궁금해? 뭐가 그렇게 궁금해? 카메라도 궁금해? 카메라는 안 돼.
뒷발로 차고 실도 궁금하고. 근동아, 쥐돌이 어딨어? 쥐돌이? 쥐돌이 어딨어? 손도 놀고 꼭 이러더라고요, 얘는. 손 노는 거 아니야. 세게 물진 않는데 혹시나 나중에 빵꾸 날까봐 손을. 온동이는 지금 잘 자요.